아, 왜 이렇게 부을까 나는 도대체. 나 어제 저녁도 안 먹었는데.
에? 진짜요?
먹긴 먹었는데 김치찜.
뭐 먹었어요? 맛있겠다.
자기가 전날에 먹었으니까 붓지. 그대는 뭘 드셨나요? 그것이 알고 싶은 거죠.
아니 근데 한 끼 먹었는데 어제.
이게 생각보다 탄수화물 안 먹으면 먹을 수 있는 게 많이 없던데?
맞아. 샐러드, 회, 고기, 김치찜. 밥 빼고 먹었어.
그래서 본 거 아니었니? 엄청 짜잖아요.
아, 배고파. 아, 그만 말해야겠다. <laughs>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뭔가요? <laughs>
<laughs> 자연스러우면서도
안경 잡는 거.
<laughs> 언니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이에요.
네. 제 장점이 뭔데요?
눈이 너무 예쁘시고요.
헉, 감사합니다.
네.
끝인가요? <laughs> 자꾸 뒤에서 누가 뭐 먹는데. <laughs> 부시럭 부시럭. 쵸코하임, 화이트하임.
쵸코하임.
진짜로? 와, 무조건 화이트하임 아니야?
아, 감독님이 확 이러는데.
그죠? 화이트하임이죠?
에?
아, 화이트하임, 쵸코하임.
무조건 쵸코하임.
와! 쵸코하임, 화이트하임. 그죠? <laughs> 둘 빼고 무조건 화이트.
말도 안 돼. 그래서 처음 봐요, 화이트 와인.
진짜로? 무조건 화이트하임 아니야?
화이트 와인을 단종 안 시키는 이유가 있었네.
반죽을 시킨다고요?
아니, 저는 화이트 와인 먹어본 적이 없는데.
아니, 화이트하임 먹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시는 거예요.
근데 막 제 돈 주고 막 먹는다거나. 이렇게 있어도 있으면 무조건 초코하임만 먹어.
와,
있어도 잘 안 먹는.
진짜로?
그리고 항상 화이트 와인이 남아있어요.
아, 또 절레절레 절레절레.
맞아, 맞아. 진짜. 초코가 근본이죠.
아니, 화이트 초콜릿보다 초콜릿을 많이 먹는데 초코하임보다는 화이트하임이야. 지금 여기 몇 명이야? 지금 여기 몇 명이지? 못 세겠어. <laughs> 8명 중에 6명이 화이트하임인데.
8명 중에 6명. 이거 올리고 댓글에
투표 받을까요?
화이트
투표 받을까 봐요, 진짜.
광고 들어왔으면 좋겠다.
<laughs> 얘
이랬는데 갑자기 둘 다 맛있습니다.
<laughs> 우열을 가릴 수 없습니다.
냄. 피팅 사진을 찍는데 사진을 우리 제일 스태프 중에 제일 어린 우리 MZ 수민이가 사진을 어느 광고주가 이걸 보고 이 옷을 고를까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찍으면 안 되고 이렇게 약간 다 보이게 얼굴까지 다 보이게 이렇게 비율을 좀 잘 맞춰서 찍자라고 했더니 놀랍게도 다른 사진. 그냥 멀리서 찍었을 뿐. 그 내가 수아야! 수아야! 사진 좀 찍어줘 해서 박수아가 사진을 완성시켜 주셨습니다.
거의 한 4등 드신데.
근데 움파룸파 같지 않아요? 여기까지 사진 이슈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뺀 키로수만 무려? 등등.
이걸 추가했어요?
사람이
많이 멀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빠염. 오늘은 뭐냐면 KT 촬영 날이에요. 제가 KT 쓰는지 어떻게 아시고 KT 관계자분들이 모델로 이렇게.
파스타 2개 주문이요. 로제 2개요.
오늘의 혜리 너무나도 빵떡이처럼 <laughs> 약간 오늘 귀염귀염 컨셉이라서 근데 도움이 되고 있어, 나의 붓기가. 오늘 메이크업 컨셉은 무엇이죠?
오늘은 아무래도 오늘 KT 광고기 때문에 KT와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네. 뭔가 에너지 넘치는 그런 느낌인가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넘치고 밝고 혜택이 많을 것 같은 느낌.
혜택이 많을 것 같은 느낌? 오늘 촬영은 거의 11시까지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닭갈비 먹고 싶다. 갑자기 맛있겠다. 맛있겠지. 닭으로 가. 갔다 올게요. 아까랑 장소가 다르죠? 저는 지금 여기 어디죠?
남양주.
남양주에 갑자기 나왔어요. 신사동에 있다가 갑자기 남양주로 왔어요. 근데 저는 신사동이랑 집이 더 가까운데 갑자기 남양주에 온 거예요. 나의 힘을 보여준다. 보여준다. 귀엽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메이크업 이쁘다.
오늘 메이크업 예뻐요. 약간 오드리 헵번 느낌으로.
음.
뭔가 살롱들이 모실 때 다들 포멀하게 하고 오시더라고요. 오늘 녹화는 좀 차분하고 톤 다운되고 굉장히 절제하는 느낌으로 촬영을 할 예정이라서 혹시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아, 이거 누나 유튜브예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누나 유튜브에 급이 안 돼서 원래 출연 못한다고.
에이, 무슨.
아, <laughs> 진짜 영광입니다.
오늘 살롱드립 녹화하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저는 살롱드립이란 프로그램도 너무 좋아하지만 특히 그걸 우리 혜리 누나와 함께 찍는다는 점에서 벌써부터 설레고 기분이 너무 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실은 제가 미스터리 수사단 그 이제 홍보도 홍보지만 저의 그 토크쇼 선배님이신 장도연 선배님께 호스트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좀 여쭤보려고 해요.
그 헬스클럽 초대도.
근데 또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으니까 살짝. 네, 안녕하세요. 잠시 후 공개되는 미스터리 수사단에서 브레인을 맡고 있는 혜리입니다. 현재 시각 제 살롱드립 갔다가 왔는데 장도연 선배님께서 헬스클럽에 나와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과연 저는 오늘 세수를 할 수 있을까요? 퀴즈! 하루쯤은 괜찮지 않을까요? 저 이런 날이 제일 싫어요. 무슨 날이냐면 머리 아침에 감은 날 또 감아야 되는 거. 아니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 머리는 원래 밤에 감아야 한다는 거 아시나요? 밖에서 생활하고 온 다음에는 꼭 세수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머리를 만약에 하루에 한 번 감으시려면 저녁에 감으셔야 돼요. 아! 하나 더 알려드려야겠네요. 머리 감기 전에 쿠션 브러쉬로 잘 빗어주셔야 돼요. 두피부터. 그 다음에 샴푸를 하시고 헹구세요. 저는 얼굴을 제일 마지막에 씻어줍니다. 샴푸랑 이런 트리트먼트가 얼굴에 닿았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세수를 해서 얼굴을 헹궈주는 거죠.
와, 진짜 J다.
그게 왜 J예요?
그냥 마음 내키는 대로.
그럼 씻을 때마다 순서가 달라요?
머리 안 감은 날도.
아, 만약에 머리 감는 날이에요. 그거 재밌네? <laughs> 갑자기 재밌어서 일어남. 그래요. 머리를 감는 날이다. 그럼 순서가 어떻게 돼요?
양치하고 세수하고 머리 감고 샤워하고, 그러니까 머리 이렇게 틀어놓고 물기를 제거한 수건 이렇게 말아놓고.
네. 샤워예요? 우와! 처음 봐!
아, 진짜?
당연히 처음 보지. 다른 사람한테 물어본 적이 없으니까. <laughs> 저는 메이크업을 했을 때 아이 메이크업을 지우고 립 메이크업을 지워줍니다. 그런 다음에 샴푸를 해요. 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이 아니라 뽀송뽀송, 아 뭐지? <laughs> 머리를 암튼 샴푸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클렌징 로션으로 펌프 두 번을 한 다음에 슬슬슬슬슬 롤링 해줘요. 해주고 씻어냅니다. 그 다음에 샴푸를 닦아내요. 닦아낸 다음에 트리트먼트를 묻혀요. 트리트먼트를 묻힌 상태에서 양치를 합니다. 한 다음에 샤워를 해요. 그 다음에 머리를 씻어내요. 씻어내고 몸도 씻어내요. 같이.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세수를 해줘요. 클렌징 폼으로 한 다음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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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많이 헹궈줍니다. 그러면 끝! 아, 씻은 것 같아요. 억울해. 한 번 더 씻어야 되는 느낌이야.
고.
일어났어. 장난 아니야.
진짜 일어나.
지금 시뮬레이션으로 20분 보냈거든요. <laughs> 진짜 씻어야 돼 이제. 씻고 옵니다.
우와.
대단. 난 대단한 사람이야. 미스트를 뿌리고 물 뚝뚝 떨어지는 것만 수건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머리를 말리기 전에 두피 관리를 먼저 해주고 말리겠습니다. 아시죠? 저 두피 진심인 거. 그리고 제가 두피 케어 다니는 샵에서도 두피 케어는 홈 케어가 정말 중요하다고 매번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귀찮지만 무조건 해줘야 돼요. 제가 옛날에 그 뭐였지? 홈마카세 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딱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두피는 피부다라는 스피니케이션이 엄청 대세잖아요. 저도 스피니케이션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서 두피 관리를 무조건 해주는 편인데 제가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리필드 사이토카인 부스터입니다. 이건 지금 센서티브 케어거든요. Moisture, sebum, sensitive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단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흔들어줘야 돼요. 칵테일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흔들어주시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약간 뭐랄까 쿠션 브러쉬처럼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이거를 오른쪽으로 택 돌려주고 섹션을 나눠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 암 라인, <laughs> 여러분 암 라인에도 무조건 해줘야 돼요. 얼굴에 닿지 않게 하고 다시 잠가요. 그런 다음에 손가락으로 마사지를 해줍니다. 이 제품에는 사이토카인이라는 탈모 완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숱이 확실히 좀 덜 빠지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쿨링 효과가 있어서 너무 시원해요. 너무 시원해. 그거 아세요? 두피에 있는 열을 내려줘야 머리가 안 빠진대요. 그래서 머리를 항상 늘 시원하게 만들어줘야 머리가 덜 빠지는 거거든요. 근데 얘를 뿌리고 나면 두피가 아주 아주 시원해지겠죠? 찬바람으로. 아! 저의 마지막 꿀팁은요. 제가 이쪽으로 가르마를 많이 타거든요. 근데 집에 있을 땐 저 무조건 이쪽으로 타고 있어요. 왜냐면 한 방향으로 가르마 타면은 가르마 라인이 더 깊어져요, 점점. 그럼 그것도 탈모의 원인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지금 왜 케어를 하냐라고 물어봤을 때 머리가 다시 나려고 케어하는 게 아니고 더 이상은 안 빠지려고 케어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한 번 빠진 머리는 되돌릴 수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올이라도 더 있을 때 관리를 <laughs> 하셔야 합니다. 제가 유튜브 하면서 약간 근본적인 케어에 관심이 많이 생겼다고 했잖아요. 올리브영에서 뭐가 지금 잘 나가나, 지금 사람들이 대란을 일으키고 있는 게 뭔가, 이런 것들을 많이 찾아보는데 리필드 역시도 올리브영 품절 대란템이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제가 써보고 다 알려드리는 거라서, 근데 저보다 다들 먼저 쓰셨더라고요. 이미 품절 대란템이라서 이거 보신 분들은 얼른 얼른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혜리의 일주일 모먼트를 보여드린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일을 하고 이렇게 열심히 지내고 있답니다. 곧 영화도 개봉하고 드디어 오프라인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아서 두근두근 하면서 열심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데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원래 보통 헬스클럽 하루에 녹화를 2개 한단 말이에요. 쉬는 시간에 저는 무얼 하냐. 자, 게스트분들 나오시면 무물로 질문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지금 질문 찾고 있어요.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저는 붙임머리를 지금 한 2달째 했나? 거짓말 이만큼 자란 거예요. 빨리 자라는 건가 봐 내가. 그래서 머리가 따은 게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이렇게 하면 여기 사이에 끼는 거예요. 손톱이. 그래가지고 내가 나도 모르게 머리카락 계속 뽑는 거야. 어떡해, 안 돼, 안 돼, 안 돼! 막 이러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 시작했지. 수시로 좀 해줘야 돼. 근데 이거 하고 또 스타일링을 해야 되니까 이걸 뿌린 다음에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해서 미리 진작에 뿌려줘야 돼. 그리고 조금 쉬다가 이제 헤어 메이크업을 해야 해요. 다음 주 게스트는 바로바로
안녕하십니까. 우리 헬스클럽 구독자 여러분들, 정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다들 왜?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오늘 너무 카메라가 많네요. 혜리씨 성공하셨네요.
네. 그러니까 언니라고 불러 오늘.
시작부터 세게 들어오네요. <laughs>
그 유퀴즈 나갔을 때
아, 맞아. 이 얘기를 혜리가 우리 꼭 해야 된다고. 유퀴즈를 제가 나가서 퀴즈를 맞추고 상금을 받았는데 혜리한테 이제 자랑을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혜리가 뭐야 귀여워 하면서 이제 사진을 찍어서 그 돈 봉투를 이제 인스타에 올렸는데 제가 혜리한테 100만 원을 다 준 줄 알고 찐친의 우정이다.
응. 해명해, 해명해.
해명해. 아, 그리고 혜리 유튜브 나오는데 막 아무 생각을 안 하고 왔어.
응, 그래 보여.
아야, 나 그래도 일할 땐 일해. 나 프로페셔널이야. <laughs> 우리 오늘 그래서 콘텐츠의 정체가 뭐야? 술 배틀이야 뭐야?
솔배틀이야.
오케이.